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혜리입니다. 오늘은 독소 빼기 3탄, 얼굴에 있는 독소를 빼보는 시간인데요. 얼굴에 있는 독소를 마사지를 이용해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도 작아질 수 있고요. 붓기도 빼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로션 많이 많이 바른 상태에서 따라해 보세요. 안 그러면 주름이 생긴다는 거. 얼굴에 로션을 잔뜩 발라주시고요. 이마에서부터 주먹을 쥔 상태에서 계속 쓸어내리는 작업을 할 거예요. 먼저 안쪽에 여기 주먹 끝을 대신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내세요. 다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내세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냅니다. 근데 이 이제 눈썹뼈가 있죠? 여기를 눈썹을 여기 가운데다가 낀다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도 계속 밀어주는 거예요. 여기를 한 5번씩 쭉 밀어볼게요. 하나, 밀고, 둘, 밀고, 셋, 밀고, 넷. 꾹 눌러도 돼요. 밀고, 다섯. 여기서 관자놀이 쪽을 살짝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풀어주셨으면 이제 눈 밑에 쪽도 갈 건데요. 주먹 쥐신 상태에서 여기 눈 밑에 다크서클 있는 부분 있죠? 여기 전체를 밀어준다고 생각할게요. 광대를 밀어서 다섯, 뒤쪽으로, 귀 쪽으로 5번. 하나, 둘, 셋, 넷. 꾹 눌러도 돼요. 다섯. 그리고 조금 더 광대 밑쪽을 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한 번 더 밑에 쭉 턱까지 가져갑니다. 두 번 더 밀어내시고, 그리고 이 V라인 있는 데 있죠? 여기도 바깥쪽으로 밀어낼게요. 아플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까지 바깥쪽으로 밀어주셨으면 이제 위에서부터 전체적으로 쓸어내리는 거예요. 목 쪽까지 쓸어내린다고 생각하시고 밀어냅니다. 로션이 흡수가 됐으면 다시 로션을 바르고 하세요. 주름 생기니까요. 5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나서 로션을 잔뜩 짜서 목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시는 거예요. 목 밑으로 쓸어내려요. 쇄골까지. 옆쪽도 쓸어내리고 쓸어내리고 한 번 더 앞에서부터 쓸어내리고 쓸어내리고 바깥쪽 쓸어내리고. 그래 쓸어내렸으면 쇄골이 나오죠. 쇄골을 아까 눈썹 했을 때처럼 이렇게 두 손가락 사이에다가 집어넣는다고 생각하고 바깥쪽으로 밀어내시는 거예요. 쇄골 타고 가시면 돼요. 이렇게 밀어내세요. 5번만 또 똑같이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바깥쪽으로 밀어주셨으면 겨드랑이 쪽, 림프선 쓰레기통이라고 했죠. 여기다가 밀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쓸어 내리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손바닥 전체로 얼굴을 감싼다고 생각하시고 약간 마무리 해줍니다. 따뜻한 기운을 좀 전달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로션 바르셨으니까 로션이 더, 크림이 더 잘 흡수가 될 겁니다. 해주시고 목도 따뜻하게 감싸서 따뜻한 기운을 좀 전달을 해주세요. 여러분, 거울을 봐보세요. 얼굴이 좀 맑아지셨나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얼굴도 맑아졌을 것 같고 붓기도 빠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랑 5번에서 10번씩 반복해 보셨잖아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더 길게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더 길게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많이 부은 날 많이 많이 마사지 해보시고 더 예쁘고 건강하고 맑고 깨끗한 피부까지 가져보세요. 감사합니다.